여긴 다 물 페스티벌.
물도 줘요. 장갑은 왜 끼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목장갑도 하나씩 꼈고요. 하여튼 물도 주고 등산하나 보다 물을 주는 거 보니까. 전 지금 쓰레빠를 신었는데 좀 불편합니다.
어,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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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뱀? 어디?
농담, 농담.
아이.
아, 너무 예쁘다. 네, 저는 이제 얼마 못 오늘 가가지고 다 클라우드에 올리고 좀 지워야 돼.
왜? 업로드 해야 돼? 그럴 여유 없대. 오늘 저녁엔 또 카야킹을 하자고 저희. 어머, 뭐야? 뭐야?
여기서 잠깐 멈추고.
도마뱀인가? 그리고 여러분은 짚라인 타러 오실 때 슬리퍼 신지 마세요. 제 발 보세요. 꼭 최소 샌들을 신고 오세요. 걸어 올라가야 되니까. 짚라인 타시는 분들 등산해야 된다는 거 생각하세요. 전 쓰레빠 신고 올라갑니다. 지금 현재 기온 33도. 땀이 뻘뻘 나고 있는 중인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짚라인과 남사이 고민 3번 하세요. 일단 등산은 거의 끝난 것 같은데 이거 내려가면 또 올라오라고 하면 어떡하지?
안 올라가지, 너무 많았어.
근데 한 번만 타는 거 아니잖아.
한 번만 타.
한 번만 타?
아.
이거 한 번에 18만을 태우는 거였구나.
Let you know how to do. And we will play zip line 2 kilo.
2km.
2 kilo about 1시간.
2km 1시간
1시간.
Yeah.
꽤 길게 타네. 좋다.
짚라인 1시간 타.
This one play zip line 이렇게.
17개 타는 걸로 알아. 이거
들고 가야지.
여기다 매달고.
매달고 가는 거.
고장?
No.
이거 신발
어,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
야.
네, 잡고 힘 빼고 오른쪽 네.
여기 힘 빼고 이거 잡고 가.
잠깐만.
여기도.
오케이.
오케이.
앉아주세요. 코리아.
아, 예.
야, 점프.
점프?
예. ไปหาบ้านเน่าครับ
오.
점.
점프.
네.
고? 재밌는데? 여기. 삐빅. 아니, 나 맨발이라 잘 보고 가야 돼. 재촉 금지. 가시 박히면 물놀이 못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너무 무서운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어이.
와? <laughs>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왜 반대로야?
반대로.
잘 가요.
하!
즐거웠어요.
Wait, wait. 아, 오케이. 출발! 아. 점프! <laughs> 하나, 둘, 셋, 점프!
손 잡고.
잡고.
여기. 하나, 둘, 셋.
아! 야, 여긴 아프다. 야, 여긴 짧아서 아프다. 아! 후!
빡! 뜨거. 아, 발바닥 뜨거. 아, 발바닥 뜨거운데? 나 이거 슬리퍼 뜨거, 뜨거.
Go down, go down.
뜨겁다고.
One table. One, two.
오케이. 이야, 공포, 공포 그 자체다.
개 무섭죠?
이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이 안전장치. 그리고 지금 슬리퍼라서 맨발인데 발이 너무 뜨거워요.
발 안 뜨거워요? 분명 뜨겁다고 얘기하는데.
발 익겠다. 이거 나무 부딪히겠는데.
야, 예고를 하고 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이거 다음 지점이 어디지?
뭐야? 다시 돌아가나 보다.
아, 돌아가는 거? 아, 여기구나. 오른쪽. 아, 풍경 진짜 기가 막히다.
응.
오.
오, 이번 건 좀 빠르다. 아,
엄청 큰 다람쥐 봤어.
다람쥐?
어, 밑으로, 나무 밑으로 내려가던데.
가면 되는 거야?
혹시 찍고 계신가요?
어.
맨발 괜찮아요?
어, 괜찮아, 봐야지.
안 괜찮으면 뭐.
어, 맞아. 이제 와서 신을 수 없어.
오, 또 흔들다리네.
어. 한 명씩 내려가는 건가? 야, 이거 real 흔들다리야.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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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렁. 어. 진짜 출렁다리야, 여기.
아, 괜찮네요.
아, very good. 빡빡해. 900m라던데? 아, 그러면 어디로 갈게?
아니야?
안전하겠네.
I want 장갑, 장갑.
장갑.
뛰어내린.
I want.
아, you want.
I want.
나 장갑 삥 뜯김.
이집 저 보여도 된다 이거.
잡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나. 깜짝 깜짝 자. 어?
후! 야, 생각보다 괜찮은데? 슬리퍼.
야, 팀 라시아
아야. 생각보다 괜찮지? 너 무거운가?
오, 여기 주라기 공원인가 봐.
저희 숙소 위치 진짜 좋아요. 지금은 아침에 탐싹 동굴 구경하고 짚라인 타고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짚라인 하다가 냉면이 땡겨가지고 냉면 맛집이라고 해서 대장금 가고 있고요.
아이, 쇼핑을 하려고 했으나
별로예요?
그러니까 좀 더 고민해보는 걸로. 네.
저는 비어라오티 하나만 사고 싶어요.
아까 용돈 드렸잖아요.
맞아요.
용돈.
맞춰 입고 싶단 얘기예요.
아하. 오케이. 그 비엔티안에서 맞춰 입자.
좋은 생각입니다.
비엔티안 가요? 비엔티안 어차피 공항 가려면 가야죠.
마지막 날 가.
아, 거기 8시간 있을 거야?
예, 방비엥 대장금. 제 목소리가 원래 이런 목소리가 아닌데 지금 알레르기 때문에 코맹맹이가 됐어요.
어머, 뭐야 여기?
와, 극락이네.
뭐야?
에어컨 미쳤습니다.
제가 너무 압박적이었어요.
아, 무서웠어. 빨리 빨리 골라야 되는 줄 알았네.
여긴 가격도 약간 한국과 비슷합니다.
아, 안 풀려지네.
라면도 팔고요.
한국 물가야, 한국 물가.
김밥도 있어.
물냉이 얼마야?
김밥 먹자. 야, 김밥 하나 시켜라.
김밥 하나? 물냉 10만 깁.
김밥 하나 말고
10만 원 그러면은 나는
뭐 물냉 하나에 뭐 밥 하나.
와, 반찬, 김치, 계란말이,
김치를 주네. 그러니까
묵은지 아니야 또 이거는?
감자.
먹어볼까요?
와, 이 정도면 한국?
혹시
이게 한 줄, 이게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아닌가?
먹다 찍었지만 냉면입니다. vinegar인지 모르겠어.
왜 문방구 가위 같은 걸로 면 잘라 먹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잘 잘리긴 하네.